자, 우리가 와이파이 프로그램을 짤 때는 여기 그 SSID하고 패스워드, 그 AP의 정보를 넣어줬어야 됐습니다. 그러면 이 AP를 모를 때는 어떻게 접속을 해야 되는가? 그것이 좀 문제입니다. 근데 이것을 모르고 내가 그 핸드폰에 접속되어 있는 AP로 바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함수 이거 begin smart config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1-6 여기 서버 프로그램 여기에 이걸 기초로 해서 제가 요 프로그램 여기에 예, 여기 서버 프로그램 여기 있는데 이것을 기초로 해서 조금 수정, 한 줄만 딱 수정을 했습니다. 와이파이 정보를 다 제가 이렇게 설명문 표시했고 그 다음에 begin 와이파이 begin을 없애고 이것을 대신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접속을 하는 건데 이것을 한번 프로그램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이거는 지금 저기 붙지를 않을 겁니다. 자, 컴파일 링크 해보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마켓에서 여기 그 마켓에서 여기 Esp8266 Smart Config를 보시면은 이와 같이 이런 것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마켓에서 Smart Config를 치시면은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한번 여기 이걸로 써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제가 휴대폰이 접속되어 있는 AP 이름 SSID고 그 다음에 요 휴대폰의 MAC address인데 패스워드만 넣어주시면 이것을 찾아서 패스워드를 여기다 넣어줍니다. 이 정보와 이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패스워드는 제가 여기 이렇게 넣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서 confirm을 보겠습니다. 지금 요거 하기 전에 여기 같이 봐야 되는데 지금 계속 진행 중이죠. 여기가 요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confirm을 눌러 보겠습니다.
예, 찾았습니다. 찾게 되면은 이렇게 정보가 뜨고 여기 예, 192.168.0.29로 접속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확인을 눌러 주시고, 예, 이거 빠져나가면 되겠습니다. 이게 접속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 그 접속된 거 이거 웹서버로 제가 구성이 됐기 때문에 웹서버를 지금 요걸 띄웠죠. 그래서 요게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주소로 들어가서 0.29. 예, 여기 제대로 접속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이것이 켜졌을 때 다시 이것을 해줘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리셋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스스로 접속이 되는지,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예, 다음에 그냥 리셋만 해도 이렇게 자기 어드레스를 찾아갑니다. 예, 이것을 쓰면은 유용하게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와이파이에 접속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것을 할 때 제가 볼 때는 이게 AP 모드로 들어가서 이렇게 쌓는 건지 아니면 broadcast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 두 대, 두 개, 세 개 있을 때도 이게 차례대로 찾는지 아닌지, 그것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이 좀 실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DeX에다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 그 설명을 좀 더 드리면은, 여기 이게 뜨면은 그 multicast냐 broadcast냐인데, broadcast면은 그 여러 대가 이게 세팅이 될 거고요. 이게 multicast 같으면은 이게 AP 모드로 192.168.4.1 하나로 통일돼서 여러 개가 들어오면은 이게 혼선이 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는 각자 여러분들이 테스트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